루게릭에 있는 분들은 집안에 개를 두시는 게 중요하다. 왜? 안녕하세요. 쭌박사 이우진 원장입니다. 오늘은 루게릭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루게릭병 하면 의외로 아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 우리나라의 환자 수가 많은 병은 아닙니다. 보통 2만 명 이하의 그 질병을 한국 기준으로 봤을 때 희귀 난치질환이다라고 하는데, 루게릭 환자분들은 굉장히 드물고 또 현대의학적으로는 치료가 안 된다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막상 이제 이 질병에 걸리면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들 있는데, 저희 한의원에 꽤 많은 루게릭 환자분들이 오시기 때문에 오늘 좀 설명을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보통 이제 루게릭병 하면 근위축성 축삭경화증 이렇게 또 부르거든요. 루게릭이라는 건 사람의 이름입니다. 그래서 야구 선수분이 이 병에 걸렸기 때문에 많이들 알게 돼서 그렇게 이제 부르는데, 그래서 우리가 움직일 때 팔을 구부리고 피고 주먹을 쥐고 손을 피고 할 때 이게 전선과 같은 역할을 하는 신경, 그 중에서도 운동신경에 그 신호가 잘 전달이 되면 주먹도 쥐고 피기도 하고 젓가락질도 하고 숟가락질도 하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루게릭병은 이런 운동신경의 병이 온 겁니다. 그 중에서도 중추성 신경, 그래서 이 뇌하고 뇌 뒤쪽에 꼬리처럼 붙어있는 척수, 이 뇌척수 안에 운동을 관리하는 그 운동신경, 여기에 문제가 온 건데, 축삭이 뭐냐면 신경이 있으면 전선의 비닐막처럼 그 신경을 보호해 주기 위해서 감싸고 있는 그 막이 있어요. 껍질이 있어요. 그 껍질의 역할을 하는 거를 축삭 이렇게 부르거든요. 이게 있어야 신호 전달이 잘 되기 때문에 또 돼 있고, 또 신경을 보호해야 되니까 이게 역할을 하는데, 그 축삭, 껍질 역할을 하는 그 축삭이 경화증, 딱딱할 경자예요. 딱딱하게 변한다. 변성이 됐다. 말랑말랑 해야 되잖아요. 이것도 이제 일종의 보호막을 역할을 하는데, 이게 말랑말랑하지가 않고 손상이 돼서 딱딱하게 바뀐다는 얘기예요. 전선이 있는데 구리를 감싸고 있는 비닐막이 딱딱하게 변성이 되고 손상이 됐어. 그러면 구리를 통해서 신호 전달이 잘 안 되는 거잖아요. 전기 신호가 안 가는 것처럼 운동 신호가 잘 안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근위축성 축삭경화증이라고 말하는 거는 뇌와 척수에 있는 운동신경을 담당하는 신경을 감싸고 있는 껍질, 축삭이 딱딱하게 변성이 되면서 운동 신호가 잘 전달이 안 돼서 결국에는 거기에 관련된 운동에 관련된 근육들이 위축이 되면서 생기는 병이다 라는 뜻이에요. 그렇게 어렵지는 않죠. 그래서 이 병에 걸리면 우리 몸에 움직이는 거에 관련된 근육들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육들이 문제가 생겨서 못 움직이고 동작이 잘 안 되는데 원인은 뭐다? 원인은 근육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뇌와 척수 안에 있는 운동 관련 신경의 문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어떤 증상이 나타나냐면 당연히 팔다리가 잘 동작이 안 돼요. 이렇게 힘이 없지? 이제 환자분들이 오시면 나는 주먹에 힘이 안 들어가서 이렇게 요즘 과로해서 일 많이 해서 이렇게 힘이 없는가? 그랬어요. 그리고 특히 여기 한의학에서 요 합곡이라고 하는 요 자리 살이 푹 파여 들어가는 거예요. 뭐지? 이렇게 살점이 이렇게 쑥 파여 들어가지? 그래서 나는 처음에는 요즘 그냥 너무 일을 많이 하고 과로를 했더니 그냥 밥도 잘 못 먹고 그래서 이렇게 푹 파였나? 나 이랬어. 나 이 병인지 처음엔 전혀 몰랐어. 이런 분들이 의외로 꽤 많이 있어요. 그래서 손에 힘이 빠지고 팔에 기운이 빠지고 손의 동작이 좀 잘 안 되고 그리고 근육이 군데군데 파여요. 파여요. 잘 생각을 해보세요. 근육은 움직이는 역할을 하는데 신경이 작동이 잘 안 돼서 근육이 잘 안 움직여. 다리가 부러져서 기부스하고 병원에 한 달 입원했어. 어떻게 됩니까? 잘 안 움직이니까 기부스한 쪽의 다리 근육은 삐쩍 말라요. 다 아시잖아요. 그것처럼 운동신경에 이상이 있으니까 거기에 해당되는 근육이 잘 못 움직이는 거예요. 그럼 그 근육이 잘 못 움직이면 어떻게 된다? 근육이 말라버려요. 그러다 보니까 군데군데 근육이 움푹 파이는 현상들이 초반에 일어납니다. 그래서 다리도 그래요. 걷는데 다리에 힘이 없어. 근데 자전거 타는데 페달이 잘 안 밟혀. 그리고 다리 발가락 사이에 그 살점이 움푹 들어갔어. 이런 일들이 생기는 게 초기의 증상이고요. 그 다음에는 또 이제 사레가 잘 걸려요. 왜 자꾸 사레가 잘 걸리지? 이런 분들이 있어요. 지금 오시는 분들이 지금 꽤 계시는데 최근에 코로나를 이제 몇 년 전에 겪었잖아요. 의외로 코로나 걸린 분들 중에 삼키지를 음식이 막 자꾸 삼킬 수가 없어. 그래가지고 병원 갔더니 루게릭이라고 얘기하네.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목 안에도 근육이 있잖아요. 그래서 음식을 먹으면 기도로 폐로 들어가면 안 되니까 기도를 살짝 막아줬다가 음식을 삼킬 때는, 그 다음에 또 평소에는 또 다시 열어주고 숨을 쉬어야 되니까 이런 역할을 해주는 이 부부의 근육들이 움직이지 못하는 거예요. 이것도 운동신경이 조절을 하는데 움직이지 못하니까 초반에 사레가 잘 걸리는 증상들이 보통 나타납니다. 그러다가 중기가 되면, 초반에서 이제 중기로 넘어가면 이제는 더 심해지는 거죠. 젓가락질이 안 되네, 숟가락질이 안 되네, 컵을 드는데 자꾸 떨어뜨리네, 걷는데 다리 이렇게 질질 끌면서 걷네, 걸음이 너무 느려졌네, 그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서 말도 간혹가다 어눌해지네, 그다음에 사레는 더 자주 걸리네, 이런 문제가 생기다 보니까 직장을 다니다가 직장을 그만둬야 되는 분들도 생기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중기가 됐을 때 이제 나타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말기가 되면 이때는 이제 걷는 게 너무 안 되고 자꾸 이제 넘어지고 이러시다 보니까 또 휠체어를 타야 되는 이제 문제가 발생하고, 그러니까 주먹을 쥐고 피는 게 아예 안 되는 거예요. 말기가 되면 이제 결국에는 운동신경에 신호가 안 오니까 근육이 안 움직이잖아요. 그러니까 근육이 아까 마른다고 그랬잖아요. 완전히 말라버리고 근육의 힘이 하나도 없어서 만져보면 너무 멀컹멀컹 말랑해지면서 우리가 말랑말랑한 고무처럼 축 늘어지면서 팔을 올리지도 못하는 거죠. 올리지도 못하고 축 늘어진 상태에서 이제 생활을 하게 되는 이런 문제들이 이제 발생하고, 다리도 이제 힘이 없고 그렇게 말랑말랑한 고무처럼 바뀌니까 결국에는 휠체어를 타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흡인성 폐렴이라고 하죠. 음식을 먹는데 자꾸 폐로 들어가. 그러다 보니까 병원에 갔더니 폐렴이 왔다 그러고, 그 다음에 또 어떤 분들은 그게 반복되다 보니까 패혈증이 왔다라고, 이런 경우가 잘 생깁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이 질병에 진행되는 속도는 조금 빠른 편이에요. 그래서 3년 진단받고 3년, 5년 지나면 이게 이제 사망하는 경우도 또 있고, 물론 다 그런 게 아니라 10% 정도는 한 10년 정도 그 이상 보통 생존하시는 분도 있지만, 다른 질병에 비해서는 진행되는 속도가 좀 빠른 게 문제인 거죠. 이제 뇌병 중에 루게릭만 꼭 그런 게 아니라 파킨슨병도 뇌 이상으로 점점 이렇게 근육에 그 문제가 생기면서 못 걷고 나중에 휠체어도 타시면서 문제가 오는데, 좀 비슷한 면이 있지만 파킨슨병은 좀 느려요. 루게릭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그렇지만 이거 말고도 또 피질 기저핵 증후군, 그 다음에 그 소뇌 위축증, 다계통 위축증 같은 또 뇌 다른 부위에 이상이 있는 경우에는 요 병도는 좀 빨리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루게릭병이 진행되는 속도가 좀 빠르다라는 것이 하나의 문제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폐렴과 그 패혈증이 문제이기 때문에 환자분들보다 처음에 나타나는 증상이 좀 달라요. 시작되는 게. 근데 이 목에 이 근육이 잘 안 움직여서 흡인성 폐렴이 잘 생기는 이쪽에 문제가 와서 음식 삼키는 게 문제가 제일 먼저 오신 분들은 흡인성 폐렴이나 패혈증이 오기 때문에 좀 사망이 좀 빠른 경우가 또 의외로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루게릭에 있는 분들은 집안에 체온계를 두시는 게 중요하다. 왜? 자꾸 체온을 재셔야 돼요. 그 체온을 쟀더니 미열이 있다? 그래서 39도, 39.5도, 38.5도 미열이 계속 있다. 오늘도 있고 내일도 있고 그러면 병원에 가셔야죠. 병원에 바로 가셔가지고 미열이 있다 그러면 바로 병원에 가셔서 폐렴이 있는 건지 패혈증이 혹시 생기는지를 빨리 확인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들어오세요. 물론 젊은 분들도 있지만 50대, 70대 굉장히 나이 드신 분들이 꽤 많이 오기 때문에 나이 드신 분들은 폐렴이 왔는데도 증상이 표가 안 나는 경우들이 간혹 있어요. 그러니까 기침하고 호흡 곤란이 오고 숨쉬기가 불편하고 이래야 되는데 그런 게 없어. 그리고 본인이 불편한 걸 또 못 느껴. 그래서 우리가 보통 무증상 폐렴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스텔스 폐렴이죠. 표가 안 나. 근데 폐렴이 왔는데 본인이 또 잘 못 느껴. 이게 많이 심해졌어. 그때는 위험하기 때문에 보통 이런 게 왔을 때 미열이 있거든요. 근데 미열을 나이 드신 분들은 또 못 느끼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체온계 요즘 편하게 재는 거 많잖아요. 그런 거 갖다 놓고 자주 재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미열이 체온계상으로 있다라고 하면 바로 병원을 가셔서 처치를 바로 하셔야죠. 폐렴이 또 악화되지 않도록 초반에 발견하면 바로 처치를 해서 해결할 수 있는 거죠. 패혈증도 그렇고 이제 그런 것이 중요하다는 거고, 그래서 이 치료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 치료는 좀 다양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한약 치료, 또 환약, 또 산제, 가루로 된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같이 사용하고, 또 약침, 약침 중에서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봉독 약침 이런 것도 있고, 또 우황 약침, 여러 가지 약침을 검사를 해서 본인한테 맞는 걸 찾아내서 맞춤 치료를 하게 되고요. 그래서 혈자리에 놓는 침 치료, 또 매선 치료, 교정요법 이런 걸 하는데 치료 방법이 환자마다 똑같지는 않아요. 맞춤 치료를 합니다. 결국에는 그 환자의 유전자가 다 다르다 보니까 같은 루게릭 환자라 하더라도 그 환자한테 맞는 혈자리, 맞는 약침, 맞는 약제 이거를 선택을 해서 치료를 하게 되고요. 의외로 치료를 하면 환자분들이 걱정하시는 것과는 다르게 꽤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증상이 진행되는 걸 멈추기도 하고 또 현재의 증상보다 더 좋아지는 것도 가능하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열심히 치료하셔서 꼭 회복하고 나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루게릭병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꼭 이겨나셔서 진짜 좋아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쭌박사 이의준 원장이었습니다.